안녕하십니까. 여러분들과 같이 ICH Q nine Quality Risk Management를 함께 수업하게 될 고성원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할 바로 Quality Risk Management는 과연 무엇인지에서 같이 알아보고 이 해당 시스템이, 해당 이 시스템이 지엠피 영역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의약품 산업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를 같이 알아볼 수 있는 총 여섯 개의 강을 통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여러분들과 같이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부터 수업에 들어가겠습니다. 첫 번째 내목은 바로 품질형 관리에 대해 정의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품질형 관리는 바로 의약품의 뭐죠? 품질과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위험을 체계적으로, 체계적으로 바로 식별과 평가, 통제 및 검토하는 무엇입니까? 바로 일련의 프로세스를 의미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이 절차는 잠재적 품질의 요소를 파악하고 위험 수준을 어떻게 해요? 평가하고 위험 감소를 위한 조치를 취하고 위험 관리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지속적으로 검토하는 과정을 포함한 절차가 바로 품질 위험 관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품질 위험 관리의 장점이 과연 무엇인지 한번 이렇게 표로 만들었는데, 첫 번째가 바로 환자 중심 접근이 가능하다 볼 수 있어요. 우리가 만드는 의약품 산업에 만드는 바로 상품이 뭘까요? 바로 의약품이에요. 의약품을 제공하는 주요 대상이 바로 환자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가장 중요한 환자 중심 접근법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환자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위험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다. 두 번째는 바로 과학적 기반 접근입니다. 그래서 데이터와 과학적 분석에 기반하여 위험관리를 실시하고 있다. 요즘은 그래서 지엠피는 뭐라고 하죠? 지엠피는 바로 과학이라고 표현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 선전에서 이런 말 많이 했죠. 침대는 과학이다. 지엠피도 그렇게 보셔서 지엠피는 바로 과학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가 자원 사용의 최적화. 그래서 중요 영역에 자원을 집중하여 자원의 낭비를 최소화시킬 수 있고, 네 번째가 바로 규제 대응력 향상이에요. 그래서 우리나라 식약처, 미국의 에프디에이, 유럽의 이엠이 및 픽스 등 규제기관이 요구하는 사항들이 바로 품질 위험 관리한, 관리를 통해서 지엠피 시스템을 구성하라 요구하는데, 이 품질 위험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으면 어떻다? 바로 실사를 받을 때 이 회사가 정말 지엠피 수준이 높구나, 지엠피를 잘 관리하였다, 그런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규제 대응력이 바로 향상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품질위험 관리에서 품질위험 관리하는 주요 단계들이 있습니다. 품질위험 평가라는 주요 단계들인데 그 총 단계들을 하나씩 하나씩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단계가 바로 위해 파악이에요. 위해 파악의 가장 중요한 건 다음과 같은 내용인데, 제품 또는 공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잠재적인 품질위해 요소를 어떻게 해요? 파악하는 게 바로 위해 파악 단계 가장 중요한 단계예요. 이는 제품 개발 초기 단계로부터 시작해서 제품의 수명 주기 동안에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며, 이 단계에서는 바로 위험 발생 가능성을 고려하여 질문을 명확히 규정하는 단계가 바로 위해 파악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오염이 얼마나 가능한지, 장비의 결함이 어떻게 생길 건지, 공정 편차 등이 어떻게 일어날지, 그런 것들에 대한 질문을 던진 단계가 바로 위해 파악 단계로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단계는 바로 위해 분석 단계로 볼 수 있어요. 위해 분석 단계는 파악된 위해 요소들을 내서 바로죠, 우리가 알고, 알아낸 위해 요소 때 위험 수준을 평가하는 단계이며, 이 과정에서는 정량적